여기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레스토랑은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있는 중국 딤섬 전문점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How are you? 자, 저 욱쌤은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 레스토랑 이름은 88, 88 Chinese Restaurant인데요. 옛날에 이제 이 레스토랑이 타우랑가 시내에 위치한 데븐포드 로드의 88번지에 있었기 때문에 88이라고 이름이 붙었고요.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이사를 와서 저희 Enhance Education 사무실 바로 옆에 주소를 옮겼지만 그래도 이름은 계속 88 Chinese Restaurant으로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뉴판이 있는데요. 이 메뉴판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고르고 개수를 선택하면 주문이 옵니다. 오늘은 점심은 중국식 딤섬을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괜찮아요?
예.
You want some Chinese tea?
Yeah, tea, one tea, one Chinese tea, and I never tried this one.
Yeah? You like that?
조금 전에 제가 여기 이 레스토랑의 매니저인 버니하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분은 한국말도 아주 배우려고 노력하는 그런 분이에요. 네. 되게 항상 올 때마다 밝은 얼굴로 맞아줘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is it deep fried? 아, 오케이.
Yeah, I cut that in half.
Alright. 자, 이건 지금 저희가 시킨 deep fried dumpling인데요. 이 안을 한번 볼까요? 요렇게 보면 요 안에 이 겉에는 이 모찌 같은 찹쌀떡이고요. 안에는 중국식 그 고기가 양념이 돼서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맛있겠고 겉은 바삭바삭하게 튀겨져 있습니다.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습니다. 찹쌀떡 만두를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겉은 바삭하고 속 안은 부드럽고 또한 만두속, 중국식 만두속 같은 느낌이어서 아주 맛있습니다. 한번 더 먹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이 식당의 시그니처 음식이죠. Prawn dumpling, 즉 새우 dumpling입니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에 피가 아주 반짝반짝하는 쫄깃쫄깃한 찹쌀 피로 만들어졌고요. 이 안에는 뜯어보면 새우가 아주 풍성히 들어있습니다. 이 안을 보면 오직 새우로만 이 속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큼지막한 새우가 여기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이거를 중국식 소스와 함께, 그 다음에 간장과 함께 한 입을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 음식을 좋아하는데요. 최고의 맛입니다. 자, 이거는 dumpling with Chinese vinegar라는 건데요. 우리나라 물만두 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죠? 여기에다 요 간장과 식초 소스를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pork 딤섬이라고요. 전통적인 이제 딤섬 중에 유명한 것 중에 하나죠. 시우마이라고요. 그래서 아주 맛있는 딤섬입니다. 자, 요거는 Malaysian tofu라고요. Vegetarian을 위한 음식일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이 다 야채로 되어 있습니다. 채소로. 이 두부를 튀긴 것에 중국식 칠리 소스를 뿌려서 아주 굉장히 달짝지근하고 아주 맛있는 두부 튀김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 spicy wonton이라고요. 완탕 작은 만두를 이 소스와 같이 나오는데 이 뒤에 나오는 약간 빨간 이 소스가 너무너무 감칠맛 나게 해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만두이기도 하죠. 네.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를 찍어서, 식초를 찍어서, 아주 부드러운 만두입니다. 만두피가 아주 얇아서요. 그 만두피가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예. 내용물은 고기로 가득 차 있는 만두소인데 너무 풍부한 맛이 느껴집니다. 자, 이번에 spicy wonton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cy wonton은 소스와 함께 이렇게 뿌려서요.
我们菜市场那家
함께.
玉米蛋卷出来绝对不是这样的，它卷出来是散的，对吧？为什么？
맛있네요. 최고입니다.
我给你
자, Malaysian tofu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튀긴 단면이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속이 부드럽습니다.
靠近那种的感觉，
요거와 땅콩과 오이가 올라가 있는데요.
吃那个东西，
이 spicy 소스와 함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那就是肉里面那个皮并列在一起，
바삭바삭한 튀김 겉옷이 처음으로 입에 넣으면 느껴지는데요.
多了对吧？
그 다음에 속 안에 있는 두부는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입에서 그냥 녹아버립니다. 겉바속촉. 자, 이번에는 시우마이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전통 시그니처, 이것도 시그니처 딤섬이죠.
肯定有。他选择是就算是少一点，对吧？
지금 맛을 음미해 보니까요,
黑辣子讲真的，你不能。
돼지고기뿐만 아니라 아주 큼직한 버섯의 맛이 풍부하게 느껴집니다. 즉 돼지고기와 버섯이 잘 어우러진 그런 맛이네요. 오늘 점심을 잘 먹었는데요. 점심을 먹으면서 회의를 하러 왔다가 회의는 못하고 점심만 먹고 다시 들어가서 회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뉴질랜드 타우랑가에 오면 요 88 Chinese Restaurant에서 딤섬을 꼭 한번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뉴질랜드 타우랑가 인핸스 에듀케이션의 김남욱원장이었습니다.